시작부터 배가 걸리네요. 배 걸린 상황에서 오프닝을 찍겠습니다. 오늘 한 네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총 다섯 대 모하비 차량 모였고요. 하비crew 오늘 험비장에서 한번 놀려고 모였습니다. 은비 황태자인데 PD가 우기고 우겨가지고 갔다가 괜히 배 걸렸어요. 가오 떨어지게. 보강 못. 제일 막내 스펙이에요 지금 3위. 황태자님! 오! 결국 돌다리로 갑니다. 천천히 천천히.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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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좌회전이죠?
네. 모하비 총 4대, 테라칸 1대입니다. 다 왔습니다.
여기 어디요?
올라가요 쭉 왼쪽 왼쪽 길로 올라가요.
어, 길 다 아시네.
PD잖아요.
어디로? 뭐요?
오른쪽이 오른쪽이 십자가잖아요. 오른쪽.
아 그래요?
네네. 오른쪽 십자가입니다.
여기 다 그 파헤쳐졌지? 여기가?
네, 한 대 한 대 이제 놓으시면 됩니다.
아, 여기 완전 다 난리 났네 여기.
그러게요. 어디까지 가요?
여기 여기서 이제
저 오른쪽 내려가셔야죠, 이제.
나 내려가라고?
네, 이제 계속 놓으셔야죠.
아, 야 이거 새로 생긴 거 같아. 비 많이 와가지고 나 어디 내려가라고?
네, 이제 내려가셔서 놓으셔야죠, 십자가인데.
아 나 안 놀라고 재미없으니까.
재미없는 게 아니라 지금 두려운 거 아니에요?
아죠.
1번 문제 있어.
여기요?
네.
이거 맞아? 이거 아니요. 이렇게나 변했다고? 뭐, 물 하나도 없네.
물 하나도 없는데? 여기 근데 십자가 맞아요.
어. 여기선 맞이지, 그지? 여기선.
뭘 하면 이렇게 변했지?
어? 아, 잘 올라오네.
아, 저 대장 또 왜 저럴까요?
아, 잠 이거 올리면 안 돼요?
저거 어머 아유, 어머 길수님 혼자 차에서 이러고 계셨군요 항상 남들 못 가면
그죠. 어. 뭐 하고 있는겨? 이러면서.
뻘을 기대했는데 뻘이 아니고 너무 뽀송뽀송한데?
아, 이 뭔가 발판이 없으니까 문짝에 다 닿는 느낌. 아, 릴렉스를 해야 되겠어. 이거 왔던 길 맞아요? 아닌디?
어떤 길을 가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뻘을 있는 데 가는 거잖아요. 세차장.
반대쪽 길 가자는 거 아니었어요?
여기가 세차장이잖아요.
야, 제대로 뻘이다.
오.
진흙이다. 완전 진흙.
여기서 약간 잠깐 쉬었다 가야 되는데.
쉬면 안 되지. 빠지지.
그래야 뒤에 사람이 빠지죠. 뒤에.
내가 빠지면.
아이 설마 황태자가 황태자가 빠질까?
안 오네.
황태자니까 이렇게 잘 나오잖아요.
뭐야, 여기 뭐야, 여기. 여기 어디야?
일로 가요 쭉.
일로?
네, 쭉 가요.
여기 맞아요?
네 맞아요. 조심조심.
야, 이걸 어떻게 가냐?
천천히. 어. 바퀴 자국 있잖아요. 이대로. 쭉 가요. 쭉. 걸릴 수 있지.
오늘 황태자 힘 못 쓰네. 민규나 네 차는 타이어 패턴이 없어.
아, 이렇게 하면 접지가 두 개밖에 안 살았는데.
아 앞에서 누가 길 막고 안 가.
봐봐. 못 나가. 이게 흔들면 접지가 되잖아.
앞에도 망했고 뒤에도 망했고.
아니 발판을 왜 끼워서 못 올라가게 만들어?
어 돌아요?
아, 타이머 올라가서 당기면 돼.
절로 동요?
야, PD님이 일로 가래.
올라 갔어야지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면 되지 왜 그렇게 갔어?
아, 무거워서 나 혼자 탔으면 경경하러 가는데.
와! <laughs> PD가 가라는 대로 가니까 유튜브 각 나오잖아요.
왜 맨날 나만 죽여요?
1번이잖아요.
이게 문고리에다 걸어.
진짜지?
야 그냥 길스 모가지에다 걸어 그냥.
야, 여기다 걸어, 여기다. 아, 제대로 걸렸네.
기수야 긴 바지니까 이거 눈치 좀 가져가.
아, 반바 또 떨어졌어. 아, 씨.
볼 데가 있어요?
가져가 걸어. 어디다 걸어? 어, 긴, 바- 긴 바지니까 가지고 겁나 걸어.
뒤에 견인고리 있어?
있는데 이거 안 보여. 아야, 반바 아작났다.
아, 좋아하잖아, 그런 거. 바로 휠에 걸어. 약간만 당기면 되잖아.
좋다. 이제 타세요.
어, 바로 구워요.
좋다.
슬링바, 슬링바에서 걸어서 여기만 당기면 돼.
아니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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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걸으면 되는 거 아니야?
힘들지 않을까?
아니야, 뭐,
그냥.
바퀴.
너 지금 뻥 내려고 하는겨?
그니까.
아, 브레, 아니지, 형. 브레이크 터, 터쳐갖고 가게 하려고, 이제.
야, 씨, 양아치네.
아니 그러면 어디 어디 할까?
어차피 중립 놓고 그냥 딸려 나와야 될걸?
이렇게 당기면 되는 거 아니야?
휠 상하니까.
응.
아 휠이 안 사고
내일 아닌데?
어, 그렇지.
브레이크
그게 아니라 빠지면 있겠지.
웬만하면 안 빠져요.
고!
안 되는데?
안 돼!
오 밖에 늘어났다가 다시 들어간대.
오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간다 간다.
왜 아직 안 돌아? 아, 이게?
지금 쳐 바뀌었잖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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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완전 처박혔나 보네.
이렇게. 힘이 안 돼. 위치만 안 가질 것 같아. 바로
가, 먼저.
가라고?
사식 넣어주고.
최대한 앞으로 붙여야 될 것 같은데.
앞으로 무슨 되지 그럼?
뭐 뒷걸음질도 못 치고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N?
윈치줄 두 개,
N 해놔요?
핸들만 핸들만 이빨 꺾어요.
네.
두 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브레이크 밟지 말고.
앞으로 앞으로 전진.
스톱, 스톱!
아니 왜 전진해야 돼?
한번 보고 어떻게?
오른쪽으로 핸들 꺾고.
야, 씨, 전진했다, 후진했다, 전진했다, 후진했다.
아 전진해 전진해.
한 번만 합시다.
형 형.
어 핸들 오른쪽으로 일단 꺾어봐.
길수 형 내려 놓고 가.
그러니까 그래야 되겠어.
퇴근합시다.
역시.
여기는 전진, 저기는 후진, 여기는
그러면은 자력으로 나올 것 같으면 하이 넣고 앞뒤
아니요, 그냥 땡겨.
<laughs> 황 회장님, 왜, 왜 갑자기?
왜 배가 산으로 간다니까 이거. 여기 다 팀장들만 나와서 그래.
후진 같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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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스탑!
오.
넘어간다.
아, 드리프트만 멋지게 하고 가시는구만.
못 가.
에어 먹겠다. 에어 먹었다. 먹었죠? 화이팅!
근데 돌려 이빨 더 돌려. 그렇지.
오우씨.
안 그러면 내 것처럼 돼.
와우!
나이스.
가자네, 가자네! 가자네! 갈 수 있다고요!
걸렸어.
에?
걸렸어.
가잖아요, 가잖아. 승리의 2인자분들.
원래 다 이렇게 타는 거 아니야?
어, 고! 타이어 빨이요.
우와. 올라가는 비법 전수해주고 있습니다. 승리의 2인자.
아, 나무 나무 때문에 자살난다니까.
라스트 차량, 흰비.
안 돈다. 아예 안 돈다.
아이 기어 다 갈렸는데 보니까.
응. 동남아 아가가 지금.
됐어, 다 됐어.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에어가 주저앉아 버려가지고.
걸었어. 앞으로 가지 마요.
그새 아주 여유롭게 부유를 하고 있어. 어머, 길수님. 파격적으로 운전해. 어우, 어우.
괜찮아. 앞바퀴.
어, 아! 저 차를 잘못 탔어요.
괜찮아요? 앞바퀴요?
괜찮아요.
뒷바퀴 아니요? 괜찮아요. 아 여기가 문제네. 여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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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못 가겠다 이게. <laughs> 못 가겠다.
한 번만 해봐요.
네, 한번 쿵 찔 거니까. 그렇지 지금 그렇지. 아 이거 걸렸다. 그럼 하이로 한번 더 쳐볼까?
아니 아니요. 쫄지 말고 부은 가세요.
하이로?
아니요, 로우로.
로우로?
놓지 마요. 놓지 마, 놓지 마, 놓지 마, 놓지 마, 놓지 마, 놓지 마, 놓지 마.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역시 황태자요. 죽지 않아. 근데 <laughs> 이게 저번 험비장이랑 뭐가 달라?
여기서 죽었어.
다 올라와서.
다 와서 죽었어. 잖아 이씨.
경고도.
터졌어.
안 터졌어. 야, 니가 야 터졌으면 발이 쑥 들어가야지.
터졌다니까?
왜 옆으로 자꾸 밀어?
아 진짜 터졌다니까?
어? 안 터졌어. <laughs> 야 빨리 오라 그래.
저 차도 말썽이고 이 차도 말썽이고.
아, 이 차는 빼줘요.
왜요? 이 차 때문에 지금 다들 저렇게 대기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윈치줄로? 아니 아니 아니. 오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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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이 차도 빠졌고 이 차도 빠졌고 저 뒤에 차도 빠졌고 왜 왜 저렇게 빠졌을까?
형, 형, 안 돼! 형, 쇼바 나가!
총체적 난국이다 총체적 난국. 윈치가
와!
뭐 안 나오는데 윈치?
이렇게 하면 어떻게 감는 거지?
명준님 차를 빼기 위해서 영규님 차가 왔고 대장 차를 빼기 위해서 저쪽에 아 안 보이네. 길수님 차가 있습니다. 험비장이 이렇게 빡셀 일이야? 완전히 지금.
스톱 스톱
안 돼, 안 돼! 여기는 그래도 빠져나가네. 대여 쇼바가 내려앉아가지고. 음에.
오 간다.
가요 가. 네.
네, 될 것 같아. 네.
계속
가, 가야겠다. 예.
축하합니다.
아니
축하합니다.
6시까지 준다고 했다며.
아 아저씨 뭐 하면 빠지냐며.
야 하이로 못 나와. 로우 넣어야 돼.
금방 한 1분 전에 아니 뭐 하면 빠져요? 금방 빠져버렸네.
잘 들어, 잘 들어.
안 돼.
야 한번 해봐. 해봐. 해보라고. 주행 해보라고. 주행 해보라고. 주행.
악셀!
좋아.
야 배기 와 땅 파는데 배기가?
좋았어.
진행시켜.
영차!
이 구덩 네가 판다.
역시 모하비야 사막에 제일 잘 어울려.
뭐라고?
살려줘.
왜?
아, 살려줘야 돼.
살려줘야 돼?
어디가 간지러워요?
똥꼬가 가지가지 하네. 똥꼬가 이빨 서가지고 그냥.
오늘 진짜 여기 넘어서면
뭐, 밖에 상황이 궁금해, 지금 연기님은 막.
그지. 맨날 지켜보다가 지가 빠지니까. 씨.
땅을 너무 파놨어. 이. 스톱!
올라가 보세요!
해봐 그러면.
똑같은데. 그 자리인데.
기꺼나, 기꺼이 빼줬구만.
야! 스톱!
왜 저래? 어. 엥? 나왔다. 오! 아! 쫄아서 악셀 뗐어. 쫄아서 악셀 뗐어.
야 영규보다 많이 올라갔다.
그래, 많이 올라왔다, 많이 올라왔다.
네가 이겼다.
어, 시소 잘 타요, 은비.
너무 약 제대로 빨았는데.
갈 뻔했는데.
오.
그래, 그, 오!
황태자! 아!
아!
아가 아니라 나간다.
오빠 달려. 아니야, 많이 죽었어.
어 힘이 빨라.
아니야 지금
뭐 이상해. 미션이 힘이 못 보여.
네, 많이 빠졌어.
미션 오일 온도 올라가는.
혼자 막 꾸미고 온다니까요.
아 저게 요즘 유행하는 거야? 아니야.
이제 더 이상. 이제 더 이상 가지 마. 아오. 이제 열 식혀야겠다. 에. 보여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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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등, 등 나갔지? 소리 들었지?
알아!
소리 들었지? 뻑 소리 들었지?
들었어, 들었어. 알아!
등성 나갔어. 움직이지 마.
아, 나갔네, 나갔네, 나갔네. 당첨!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조수석, 조수석 나갔어, 조수석.
은비 절름발입니다, 이제.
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뒤에가 다 안 돌아. 두 쪽 다.
진짜? 맨발로 타야 돼, 여기서는. 괜찮습니까? 컨디션 좋아요?
아주 나이스 하죠.
나이스, 나이스.
LD 없어, LD 없어 이렇게 잘 와요.
그래, 잘 올라와.
와우.
조용, 조용 내.
야 이거 진짜 몰랐지. 와 대박이다.
번호판 없는데요?
야 번호판 찾아야 돼. 번호판이 밑에 있겠지?
없어 없어.
아! 어 씨발 어디 갔어? 아 여기 있잖아요. 아 여기 있잖아요. 아 사진 한번 찍어줘요.
와. 좋아, 좋아. 스톱.
대박이다.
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미친 거 아닌겨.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돌다리 잠겼다는 건 나 장난인 줄 알았어요.
아 멈추면 안 되는데. 이런 거 갖고 놀랍니까?
다 나갈 때까지 나는 황태자 못 믿어.
아 살은 나갔다.